자, 원악마 대 기마, 제가 기마 선수를 잡았습니다. 찾길부터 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원악마 여기를 안 여는데 지금 여기를 열었어요. 여기를 열었다는 거는 병을 올려서 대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겠죠. 자, 먼저 장군 한번 칠게요. 어느 쪽 포가 넘어가냐? 이쪽 포가 넘어가네요. 자, 상 나가서 걸고요. 자, 빠르게 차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가 나오네요. 자, 상이 나가서 걸어보고요. 올리지 않을까요? 안 올리고 대응하나? 아, 상으로 못 때리게. 여기는 뭐 크게 뭐 상관이 없다. 요거 같은데 그냥 먼저 때립니다. 그 다음에 먼저 붙을게요. 졸 모으지 마라. 뭐 찾길 열 수도 있고요. 뭐 찾길 열어도 뭐 올랐으니까 차가 나올 순 없고. 자, 마부터 나가요. 나중에 차가 여기 붙으면 마가 이렇게 내려오는 수도 있으니까 먼저 마부터 나가서 대응을 해줄게요. 졸을 올려갖고 옆으로 붙여야 돼요. 올렸을 때 여기 들어가면 상대분 차 올라와서 대차 신청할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열어서 포로 걸어주겠습니다. 올리라는 거지. 자, 포가 요거 때리는 수도 있거든요. 때릴까요? 과감하? 과감하게? 마가 옆으로 가서 차를 걸면은 차를 주겠습니다. 상으로 잡으면 그냥 이거 잡아도 돼요. 상 뜨면서 장군은 상이 뒤로 빠지면서 멍군하면서 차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이 뜨면서 포장 치면서 차를 걸면 상이 뒤로 빠지면서 멍군하면서 상벽을 막으면서 차를 살려요. 그래서 지금은 상으로 잡는 것보다 포가 넘어가서 양차를 걸면, 포가 넘어가서 차를 걸고 바로 요거 포 먹겠다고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물론 그래도 저는 차를 주고 양말을 다 잡았을 거예요. 자, 뒤로 빠지고요. 자, 지금은 뭐 궁을 틀 데가 없네요. 그죠? 포가 넘어가면 상대차가 여기 들어오는 수가 있어요. 상당히 안 좋을 수 있죠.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단은 졸로 한번 버틸게요. 차가 내려와서 먼저 말을 묶을 수도 있어요. 아, 뒤로 빠지네요. 포가 이거 잡아도 되는데 너무 좀 위험하죠. 그리고 지금은 이 병이 움직이면서 차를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부터 피해야겠습니다. 장군 한번 치고요. 그 다음에 차가 빠져있겠습니다. 차가 빠져서 궁성에 포가 없어도 상당히 안정적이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포가 이렇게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차가 와서 이거 달라고 하는 거예요. 마달라고. 뭐 천군 가는 수도 있는데, 음 그래서 지금은 졸이 움직이면은 상한테 마도 걸리네요. 아하, 어렵네. 어렵네요. 어렵네. 여기서 막아나가는 수도 있는데요. 근데 막아나가면 상대분이 이거 미는 수가, 그럼 막아 피할 수가 없어요. 어, 면이 상당히 약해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한 박자. 차가 와서, 어? 차가 와서 마달라고 안 하네요. 그러면 막아 나가겠습니다. 차가 와서 마달라고 할 줄 알았는데, 근데 만약에요, 상대분이 차가 와서 마달라고 했으면 제가 어떻게 하는 게 좋았을까요? 그거는 상대분 포도 잡혀요. 상대분 포도 죽는 수가 있어서 상대분이 그거를 안 두신 것 같아요. 자, 그냥 때리겠습니다. 자, 그 부분은 제가 한번 복귀를 해드릴게요. 지금과 비슷한 경우에요. 차가 가서 요거 달라가면 맞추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 면에 붙는 거예요. 이러면 차가 마 못 먹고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야 돼. 그래서 요런 어 그게 있습니다. 차가 내려가서 지키면 차로 상 먹으면 되죠. 차가 마 먹으면 차가 퍼먹고 들어가니까 뒷수가 없어요. 상을 잡고요.
자, 이거는 차가 여기 기자리 붙어서 지금 외통수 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럴 때는 그냥 내려줍니다. 내려서 그냥 수비하면 돼요. 어차피 여기 졸 때문에 차가 못 들어오고 이 차 때문에 차가 여기도 못 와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붙이면 그만이에요. 붙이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켜야겠죠. 지키고 차가 붙으면 그때 사 한번 닫고 그 다음에 뭐 마가 다시 빠진다던가. 자, 이렇게 붙여줍니다. 대신 마가 지금 빠지면 안 되겠죠. 왜? 마가 빠지면 차가 포 먹는 순간 차로 먹으면 외통당하니까. 근데 지금은 괜찮네요. 왜냐면 지금은 포가 빠졌으니까 여기 장군수 안 되죠. 마가 뒤로 빠져서 대차하자고 하겠습니다. 어차피 포다리 없으니까 포가 못 올 거고. 그러니까 만약에 포가 여기 있었으면 제가 대차를 못하죠. 포가 여기 있으면 차가 차 먹었을 때 사로 먹으면 여기 외통인데 지금은 포가 이탈했으니까. 자, 차가 빠졌네요. 글쎄요, 지금 상황에서는 올려보겠습니다. 이거는 상이 이렇게 나가서 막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찾기를 다 막아놓겠다는 거예요. 여기 졸 두 개 상대분이 못 깨죠. 이 졸 두 개 못 깨요. 그러니까 차가 여기 있으면 상대분이 여기 진, 그 못 들어와요. 들어오려면 차 두 개가 여기서 대차해야 돼요. 대차. 차가 일렬로 쓸 수도 있습니다. 대차하자고. 자, 이거는 실수죠. 차가 가서 포 달라고 하겠습니다. 포가 여기 넘어가겠네요. 포가 넘어갔을 때 다른 거 두면 어떻게 해요? 이 장군 사로 먹으면 장군 외통당하죠. 얘를 땡겨서 차를 걸면 어떻게 됩니까? 차가 와서 면포 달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상이 나가서 막습니다. 자, 이러면 상이 걸렸으니까 포가 또 이탈하나요? 근데 포가 이탈하면 이 장군수에 장군수에 천군 가야 돼요. 근데 천군 가면 이게 상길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상 지키기가 어려워졌어요. 이상 지키기가 어려워졌다고 보시면 돼요. 포가 넘어가서 지키면 이 장군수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상은 못 지켜요.
그러니까 결론은 아까 이 졸 올려놓은 거 있죠? 상 빠지기 위해서. 이게 좋은 수라는 거죠. 자, 상 잡고요. 차가 여기 장군을 못 치러 오니까 푸근해요. 이제는 마도 올라가도 됩니다. 이제 마도 올라가도 돼요. 얘가 이제 약해지니까 상대도 이제 졸을 땡길 가능성이 좀 있고요. 졸 땡기면 저도 같이 땡기고 올리고 하겠습니다. 자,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글쎄요. 포가 여기 들어와도 지금은 별게 없을 텐데. 포가 이탈한 이유를 모르겠어요. 포가 이런 자리 와도 장군을 쳐야지만 이길 수 있는데 장군을 못 친단 말이죠. 이렇게 빠지고 이번에는 이 마가 이런 자리로 빠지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자리도 볼 수 있는 거고요. 뭐 붙이고요. 어차피 뭐 차 밑으로 내려와 봤자 뭐 크게 신경 쓸 거 없고. 자, 이거는 뭐 이제 포장 쳐갖고 대응을 하겠다는데 포장을 치고 사 올렸을 때 딜 수 없어요. 차가 내려오겠다는 거예요. 다음 수에. 그래서 일단 마 빠지겠습니다. 포장 한번 맞아줄게요. 이제 차가 뒤로 붙겠다는 겁니다. 차가 뒤로 붙겠다. 근데 이거 사 잘못 대응하면 포가 옆으로 올라가서 장군 치고 궁 올라가면 차가 상 먹는 수가 있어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막아가서 달라갑니다. 뭐 포 옆으로 빠져서 장군 한번 치면 사 한번 내리면 되죠. 차가 빠져서 또 장군 치면 차가 포 먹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차 안 죽습니다. 포가 여기 넘어가서 장군 쳐서 이 말을 잡을 수는 있어요. 요렇게 넘어가서 포장 치고 포로 마 먹을 수는 있어요. 그죠? 이 마 하나 잡겠다는 거네요. 그러면 어라? 마가 죽었네? 어우, 속상하네요. 마가 죽었네요. 대응이 잘못됐네요, 제가. 음... 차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해볼게요. 포가 여기 또 갈 수도 있어요. 여기 또 포장 친다고.
근데 여기 가는 수는 제가 이렇게 장군 치면 포가 와서 면으로 멍군하고 상 뜨면 그냥 사다듬으면 되니까 안 좋네요. 잠깐만, 차가 빠지는 수도 있네. 아하, 이거 스트레스 받네. 야, 이거 상장 치면은 차가 상 먹을 수도 있겠는데요? 차가 먹으면 포장에 사올리면 포가 또 넘어가서 장군에 포한테 또 잡히는데? 아, 이거 똑같은 걸 또 당하겠네? 잠깐만요. 아, 이거 똑같은 거 또 당하겠는데? 만약에 제가 여기 상이 떠서 상장을 친다. 그러면 차로 막아야 되거든요. 차로. 그때 차가 내려가면 차가 죽는데, 문제는 뭐냐면 상 떴을, 상장 쳤을 때 차가 먹고, 차가 잡았을 때 포장 치고 사올리면 포가 또 넘어가서 장군 치고 포가 얘를 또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게 힘들구나. 졸, 옆으로 당겨서 포장 치면 포가 와서 막을 것 같습니다. 그게 힘들어. 졸수로 포장은 포가 와서 막을 수 있어요. 그래도 가겠습니다. 포로 막으면 상장 치고, 그죠? 사로 막거나 하면 차가 내려 붙어서 면포 달라고 사다도도 공짜 궁 올라가야 되죠. 그런 식으로 한번 대응을 해볼게요. 이건 포가 걸렸으니까 포가 막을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상장 치면은 차가 막으면 차가 내려갔을 때 차가 위험하니까 사로 막아야죠. 어, 잠깐만요. 면포 안 했구나. 제가 수읽기 잘못했네요. <laughs> 수읽기 잘못했네. 다음 세 차가 한 칸 빠지겠는데요. 여기 장군 치겠다고? 아, 불사. 아, 불사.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차가 빠질 수 있으니까 막아 놓을게요. 차가 빠지면 붙여야 되니까 장군 못 치게. 그 다음에 얘 땡겨서 이제 밀고는 싶어요. 차가 어디 갈까요? 여기 가서 상 달라고 할까? 상이 죽겠는데 잘하면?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참. 상이 죽었네요. 상이 죽었어.
야, 이 아까 이 포장을 못 치게 그냥 막았어야 되는데 그냥 생각 없이 포장 치라고 했더니만 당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분이 상 잡으면 이거 밀으면 포가 죽으니까 상대분이 지금 상을 안 잡은 거예요. 장군수가 생겼네요. 상대분이 여기 장군을 절대 못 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아까 이렇게 대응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아까 포장에 마 하나 공짜로 잡히면서 장기가 산으로 가고 있어요. 자, 이제는 상대분이 사를 닫을 가능성도 있어요. 사 닫는다는 건 뭐예요? 사 닫으면 이거 붙여야겠죠? 차가 상 먹는 수가 있으니까. 어, 면포? 이건 뭐 붙이면 되고요. 자, 상대분 이 면포, 이게 면포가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지금 못 밀게, 밀면은 포가 잡히니까. 자, 땡겨서 찾길 막겠습니다. 차가 반대로 돌겠죠. 요런 자리 장군 치기 위해서. 밀고는 싶은데 지금 상대분이 대응을 못 밀게 지금 하고 있어요. 상이 여기 뜨면은 이 장군수에 외통당하네요, 제가.
십 초 남았습니다.
아하, 잠깐만. 여기 기에 붙으면은 살을 닫고 이제 궁수비가 들어가니까 그냥 올라갑시다. 뭐 장군 치는 거야. 사만 내리면 되니까. 지금은 상이 이탈할 수가 없어요. 장군의 외통당해요, 제가. 저리 조금씩 조금씩 압박 들어가자고요. 이 상황에서 궁을 올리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차가 빠졌어요? 어허, 차가 빠졌다. 뜻밖의 수네요. 일단 사 닫을게요. 근데 여기서 대처하면 상대분이 불리하지 않을까요? 이게 일단 열겠다는 건데.
대차를 하면은 제가 점수도 영 점 오 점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역전할 수 있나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장군 한번 치고요. 궁수비 못하게. 차가 돌 수도 있으니까 한 칸 빠지겠습니다. 차가 못 돌게. 그러니까 살을 이렇게 닫으면 여기는 완벽하게 수비가 되는 거예요. 뭐 붙이면 되고요. 자, 이제는 제가 밀 수 있어요. 밀면 포가 여기 들어와야죠. 땡기면 다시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은 밀면 안 되겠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다시 이 여기가 튼튼해갖고 상대가 장군을 못 치고요. 지금은 상대분이 대차할 수도 있고 차가 여기 와서 요 졸달라고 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자, 일단은 아, 밀면은 근데 포가 여기 온다. 땡기면 들어간다. 상으로 때려서 상장 친다. 별게 없다. 차가 살을 달라고 할게요. 이쪽 사 못 닫잖아요. 살을 이쪽으로 닫으면 나중에 제가 이제 이 차가 빠지거나 그러면 상장을 칠 수가 있어요. 그럼 차가 못 빠진다는 거예요. 지금은 상대분 차가 빠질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 붙겠습니다. 이러면 제가 이거 미는 수, 미는 수에 포가 빠질 수가 없어요. 차가 빠져야죠. 이 차가 빠지면 제가 상장 치니까 얘가 빠져야 돼요. 얘가 빠져서 여기 지켜야 됩니다. 이 차가, 이 차가 빠져야죠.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장 맞으면 사로밖에 못 막으니까 치명타예요. 그러니까 이 차가 못 빠져요. 상장을 막아야 되니까. 얘가 빠져야 돼요. 얘가. 아, 구리. 자, 이거는 실수죠. 밀면은 포가 죽습니다. 포가 죽어요. 뭐 이렇게 하면은 포가 죽진 않는데, 근데 어차피 차가 붙으면 결국에는 포가 죽습니다. 자, 차가 잡고요. 이러면 뭐 저는 뭐 상대분한테 공격당할 게 없어요. 자, 수고하셨습니다.